어제는 제가 칠공팔공을 갔는데 기본이 뭐 칠만 원에 뭐 안주랑 술을 주는데 하이볼을 주문했더니 뭐 편의점에서 사온 지디 하이볼을 주더라고요. 역시 사람은 생긴 대로 체형대로 노는구나. 하이볼은 딱 보니까 남을 주고 남는 거 김 다 빠진 걸 가지고 준 거예요. 아, 내가 칠만 원은 손해를 봤어도 이 사람들이 나의 나쁜 운을 칠만 원에 전부 다 가져갔구나. 그래서 앞으로 나에게 올 바이러스 너네가 다 가져. 이 사람은 결국에 생긴 대로 논다. 아니, 여기는 뭐 스피커가 이게 지금 오십만 원짜리야 백만 원짜리야 구별이 안 될 정도로 스피커가 개판인 거죠. 근데 기본료가 칠만 원. 이런 사람들은 참 양심이 없는 거예요. 제가 음악을 좋아하다 보니까 자동차에다가 부메스터 이 독일산 오디오를 천이백만 원짜리를 설치했거든요. 사람은 그만한 가치에 대해서 대가를 치르면 그것이 단골로 이어지고 거기서 들은 그 음악을 잊지 못하거든요. 칠공팔공 정도면 스피커를 한 일, 이억짜리는 설치를 해야 되는데 뭐 한 백만 원짜리를 설치해놓고 기본료 칠만 원을 받아서 이상한 음악을 틀어주는, 이게 바로 양심이 없는 거예요. 공간이 주는 힘이 어마무시합니다.